아니 근데 찬원 씨 동생이 여기 지금 충남대 재학 중이에요?
네, 여기서 한 1, 20분 거리예요. 동생이.
친동생?
제 남동생, 친 하나밖에 없는 남동생이.
아, 나는 아는 동생이라고.
아니. 제 친동생.
그렇구나.
동생도 노래 잘해요?
저보다 더 잘해요.
어머나!
대박!
노래 진짜 잘하고 저보다 더 잘생겼어요. 네,
진짜로?
아, 근데 너무
저보다 훨씬 잘생겼고.
충남대 휘어잡겠네.
궁금하다.
정말 노래 잘하는데 동생이 숫기가 없어가지고 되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.
여기 오라 그래. 내가 숫기를 불어넣어줄게.
<laughs> 진짜 우리 동생 한번 데리고 와야겠다.
그럼, 어.
저희 아버지도 미스터 트롯에 만 45세 제한이 없었으면 이거 나올라 그랬었어요.
아버님.
아빠가 노래 잘하시거든.
네. 근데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제가 3등 했잖아요. 넌 내가 나갔으면 4등이야 임마 그랬어요. <laughs> 우리 아버지가.
이야. 예.
아니 그러지 말고 저희가 다음에 조만간 대구편 한번 잡아봐요. 우리가 대구편 잡을 테니까 그
그래, 대구편 좋다. 네.
아버지하고
아버님하고
어허!
동생하고.
동생하고 같이 와서 뭐 한번 간단하게 거기도
네, 동생이랑 찬규랑. <laughs>
진짜.
삼부자 앨범 한번 내요. 어? 아 진짜 대구 한번 갈 테니까 약속 한번.
네, 네. 아, 예, 예.
그래요.
불러와 주시면.
아, 예.
LG헬로비전.